영국의 어린이들이 키가 작아지고 있다. 천구백구십 년대보다도 키가 더 작아졌어요. 이건 좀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왜 이러느냐. 영국 사회 전체적으로 극단적인 양극화 추세가 더 심화되고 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던 복지사회 영국의 모습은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쪽으로 변하고 있는 거 아닌가. 복지사회가 됐던 아니던 그래도 어린이들은 잘 먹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오늘도 어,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영국 이야기 하나 더 해볼까요? 음, 영국과 관련돼서는 이야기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사실 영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저도 여러 가지 생각이 참 많습니다. 어, 저도 영국을 참 많이 참조를 하는데, 영국이 제일 부러운 점은 뭐냐? 남들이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거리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 새로운 거를 해봐야 돼 라고 그러면 항상 뭐 하죠? 이거 먼저 한 데가 어디야? 없는데요? 그러면은 너 그거 하다가 안 되면 책임질래? 어, 이런 식의 제일 먼저 뭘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아직까지도 되게 두려워하고 어, 선뜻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영국 같은 경우는 별로 그런 게 없죠. 뭐 당연히 남들이 안 하면 우리가 해야지. 어, 그러니까 남들이 가보지 않은 길을 뚜벅뚜벅 가는 어, 그러한 것을 참 잘해요. 그러니까 영국이 가는 그러한 길들은 되게 가보지 않은 길, 그리고 잘 지켜보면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겪지만 영국은 또 그런 시행착오에 대해서 누가 잘못했어, 어, 이게 왜 이렇게 됐어 라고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그건 그거고, 거기서 우리가 얻은 건 뭐지? 왜 안 됐지? 이런 것을 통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어, 넘어가려고 노력하는 이런 모습들은 참 우리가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뭐 저도 그렇지만 영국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미지가 많습니다만, 최근 들어 영국에서 전해지는 소식은 그렇게 썩 좋거나 밝거나 기분 좋은 내용보다는 약간은 좀 우울하고 갸우뚱하게 만드는 그러한 소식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 어, 말씀드릴 사항은 영국의 어린이들이 키가 작아지고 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laughs> 어, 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계속 키가 커지고 있죠. 청소년들이나 어린이들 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뭐 최근 들어 좀 정체가 되고 있다 어, 라는 보도도 사실 이어지고 있어요. 이게 뭐 왜 정체가 되느냐에 대한 여러 가지 이유도 있습니다만, 어떻든 간에 영국은 뭐 정체가 아니고 키가 작아지고 있어요. 이게 지금 벌써 한 십 년 이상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여러 어, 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한번 보실까요? 이천십 년을 정점으로 해가지고 어, 제일 밑에 이게 이제 영국인데, 지금 비교 대상이 독일, 그 다음에 미국, 프랑스, 그 다음에 영국, 이렇게 네 나라입니다. 어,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서방 국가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독일하고 프랑스 같은 경우는 뭐 속도는 어떻든 간에 키들이 계속 커지는 어, 추세로 가고 있는 데 비해서 미국과 그 다음에 영국은 어린이들 만 오 세입니다. 만 오 세 어, 어린이들이 이제 키가 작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영국 같은 경우 다시 화면을 보시면 천구백구십 년대보다도 키가 더 작아졌어요. 이건 좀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왜 이러느냐, 어, 라는 이야기들을 어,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영국이 원래 키가 작은 나라냐라고 그러면 뭐 꼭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오 년 기준으로 보면 당시에 만 오 세 어린이들 기준입니다. 만 오 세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아기를 벗어나서 이제 본격적인 어린이로 성장하는 그 시절이다 보니까 세계 무슨 보건기구라든지 많은 이런 보건과 관련돼서 만 오 세가 어린이들의 어떻게 보면 키의 어, 하나의 스탠다드입니다. 그래서 만 오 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천구백팔십오 년, 지금으로부터 이제 사십 년 전이죠. 사십 년 전에 영국의 키는 한 백십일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이게 당시에 세계 육십구 위였는데 사십 년이 지나고 나니까 지금 영국의 남자 어린이 같은 경우는 세계 백이 위, 그 다음에 여자 어린이 같은 경우는 구십육 위. 그러니까 이제 한참, 어, 뒤로 후퇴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오 세 남아들 키들 같은 경우 보면은 뭐 네덜란드, 뭐 프랑스, 뭐 독일, 덴마크 여기에 비해서 한참 이제 뒤처지는 그러한 쪽으로 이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국은 작아지고 다른 나라들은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영국 어린이들이 키가 작아지는, 어, 이러한 상황들이 더 심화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영국의 어린이들이 왜 키가 작아져? 뭐 못 먹나? 어, 라는 생각이 들 텐데 그것과 연관이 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영국의 빈곤이 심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어, 어린이들의 키라는 거죠. 그러니까 참 야, 어떻게 영국에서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냐라는 이제 그러한 이야기들을 어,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보면 지난 십 년 동안, 십 년 넘었죠. 그러니까 영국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 이전까지는 경기가 여러 가지로 괜찮았어요. 그래서 성장도 좋고 여러 가지 해외 투자도 많고 좋아졌는데 그 이후부터 그러니까 한 십오 년 가까이 영국 경기가 좋지 않고 영국 정부가 어, 오랫동안 긴축 정책을 유지를 하면서 어린이들이 잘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지 못하다 보니까 키가 작아지는 이러한 이제 비극적인 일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국 영양학자들의 이제 분석에 따르면 이제 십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이천십삼 년, 뭐 십이 년, 십삼 년 요 시기와 이천이십삼 년 정도를 비교를 해보면 칼슘 사 퍼센트, 아연 삼 퍼센트, 비타민 A는 십팔 퍼센트, 엽산은 십이 퍼센트, 철분은 육 퍼센트를 덜 먹게 됐다. 덜 섭취하게 됐다. 십 년 전에 비해서 핵심 성장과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영양소 섭취가 적게는 한 자리 숫자, 많게는 두 자리 숫자가 주니까 키가 작아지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뭐 비타민 A, 엽산, 철분, 야, 이런 거 덜 먹으면 상당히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들으실 텐데 그렇죠. 우리가 뭐 비타민 A가 부족하면은 구루병, 비타민 C가 부족하면은 괴혈병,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영국 내에서 빈곤 지역, 빈곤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빈곤 지역을 중심으로 구루병, 허리가 굽는 병이죠. 구루병, 그 다음에 괴혈병, 이건 비타민 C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어, 잇몸에서 피가 나는 이제 이런 병인데, 이거는 사실 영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 빅토리아 시대, 대항해 시대 이후에 이제 빅토리아 시대에 나타나던 그러한 질병이 지금 다시 나타나고 있어요. 되게 비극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어, 연간 칠백 명 정도의 어린이가 이제 영양실조, 구루병, 괴혈병 이런 것으로 이제 입원을 한다라는 통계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입원 안 하는 친구들까지 생각해 보면 훨씬 더 많은 친구들이 이러한 영양 부족에 따른 질병을 앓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더군다나 이제 이런 것은 당연히 저소득층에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위 이십 퍼센트 계층 같은 경우는 상위 이십 퍼센트 어린이에 비해서 뭐 과일 채소 같은 경우는 삼분의 일, 섬유질 같은 경우는 어, 오분의 일 정도를 덜 섭취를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이제 영양 결핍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보면 이렇게 먹어야 될 철분이라든지 비타민 이런 거는 섭취 안 하고 제일 저렴한 탄수화물, 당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많이 섭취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뭐가 되죠? 비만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영국 어린이들의 비만은 이천육 년 이후에 지금 한 이십 년 사이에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국에서 이제 쭉 조사를 해보니까 초등학생 때 비만으로 나타나면 결국 성인 비만으로 거의 뭐 백발백중 연결이 된다. 그러니까 결국 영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미래에 비만으로 인한 더 많은 보건 비용 이런 것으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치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키가 작아져. 비만은 늘어나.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로 좀 궁금하실 텐데, 어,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실제로 영국 같은 경우는 요람에서, 어, 무덤까지라고 하는 복지국가의 터를 기반을 구축한 나라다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어, 여러 가지 복지 정책들을 잘 해왔는데 그 이후로, 어, 천구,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거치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붕괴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실제로, 어, 오이시디 국가들 전체적으로 쭉 놓고 봤을 때 영국 같은 경우 보면 아동 빈곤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것은 전체 아동 중에서 빈곤 상태에 놓여 있는 아동의 비율이 몇 퍼센트나 되나를 이제 오이시디 국가별로 쭉 표시를 한 겁니다. 제일 위에는 이제 덴마크, 그 다음에 뭐 슬로베니아, 핀란드 요런 나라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뭐 그래도 한 중상 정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십오 점 칠 정도 돼 있는데 유케이, 어, 유나이티드 킹덤 그러면 어디가 있냐 그러면 상당히 밑에 와 있죠. 그래서 한 이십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어린이가 지금 빈곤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도 더 많은 비율의 어린이들이 빈곤 상태에 놓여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덴마크, 아까 제일 최상위에 있는 덴마크 같은 경우가 구 점 구 퍼센트 정도니까 이십 점 칠 퍼센트라고 그러면 이제 두 배가 넘는 거죠, 보면은. 그리고 실제로 더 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위쪽에 아까 뭐 슬로베니아라든지 뭐 이런 나라들, 뭐 체코 이런 나라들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동유럽 지역, 과거에 천구백구십 년대 이제 사회주의에서 자본주의로 전환하면서 극심한 어려움을 겪으면서, 어, 이러한 여러 가지 빈곤과 관련된 문제를 많이 겪었는데 이 나라들이 지난 삼십 년 동안 많이 경제 성장을 하고 여러 가지 복지 체계들이 자리가 잡으면서 오히려 영국을 지금 앞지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는 지난 한 이십 년 사이에 어린이 빈곤이 대폭적으로 감소를 한 데 비해서 영국 같은 경우는 어린이 빈곤이 오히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다라는 점에서 어, 문제점이 크다라고 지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 통계가 야, 이게 맞냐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영국 하위 이십 퍼센트의 어린이들은 동유럽 지역의 하위 이십 퍼센트 어린이보다 더 가난해요. 그러니까 사실 뭐 어린이들이 무슨 경제활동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영국의 하위 이십 퍼센트 계층은 오히려 우리가 영국보다 못 산다고 생각하는 동유럽의 하위 계층 이십 퍼센트보다도 경제적으로 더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그래프는 이제 지난 시간 동안에 얼마나 어린이 빈곤이 늘어나고 줄어들었나를 이제 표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폴란드, 슬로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이런 나라들 많이 줄었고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도 어, 어떻게 보면 어린이 복지, 아동 복지에 신경을 쓰면서 많이 줄었어요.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가장 많이 줄어든, 어, 그러한 축에 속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지난 시기 동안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우리나라도 이제 감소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많은 국가들이 감소를 했어요. 주로 이제 동유럽에 있는 국가들이. 그런데 늘어난 국가들도 일부 있습니다. 늘어난 국가들 중에서도 많이 늘어난 국가들은 전혀 뜻밖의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영국이 가장 많이 늘어났고요. 아이슬란드, 그다음 프랑스, 스위스 이런 나라들의 아동 빈곤이 많이 늘어나서 어, 전혀 뜻밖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영국이 탑을 찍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어, 그러한 결과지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영국 아이들의 키가 작아지는 것은 결국 영국 아동의 빈곤, 영국 아동의 빈곤은 즉 뭐 성인 가구겠죠. 그러니까 하위 계층의 어떻게 보면 빈곤 심화에 따른 영양 섭취 부족으로 이제 귀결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영국 같은 경우는 생활비 위기라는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푸드뱅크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식료품 업체라든지 뭐 빵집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사람들이 충분히 먹, 먹을 수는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이제 폐기를 해야 되는 그러한 것들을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어, 이것을 모아 가지고 나눠주는 어떻게 보면 이제 구호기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푸드뱅크죠. 그래서 주로 이제 푸드뱅크를 이용하는 쪽은 정말 이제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극빈층들이 이제 많이 이용을 하게 되는데, 영국 같은 경우 보면은 이 푸드뱅크에 대해서 의존하는 비중이 지금 점점 높아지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즉 식량 불안 계층이라고 번역이 되는 이러한 계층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죠. 식량을 구할 수 없거나 아니면 배고파도 참거나 아니면 하루 종일 쫄쫄 굶거나 하는 사람들을 넓게 잡아서 식량 불안 계층인데, 이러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러한 사람들이 어, 푸드뱅크를 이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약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한 칠백이십만 명 정도가 식량 불안 계층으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옛날 통계도 아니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어, 요 겨울을 포함한 요 시즌 때 보여주는 거죠.
이걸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전체 아동의 한 십칠 퍼센트가 식량 불안 계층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정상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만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에 이르는 근로활동 워킹 에이지 같은 경우도 한 십일 퍼센트 정도가 지금 이제 식량 불안 계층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그래 그나마 연금을 받는 고령 계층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한 삼 퍼센트 정도가 이제 식량 불안 계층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고령층이 여기에 해당되는 경우들이 좀 많은데 영국 같은 경우 보면은 지금 어린이들이 이런 식량 불안 계층이고 이것이 키의 감소로 나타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줄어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천십구, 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할 때 조금 줄어드는 듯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을 거치면서 오히려 늘어나서 어, 칠 퍼센트대까지 지금 상승을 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늘어난 가장 큰 이유는 영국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걸쳐가지고 특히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에 요 시기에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많이 겪었습니다. 어, 경기는 안 좋은데 인플레이션은, 어, 심화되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말 그대로 돈이 없어서 먹을 게 부족한 이러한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심지어 학교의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어, 먹을 게 떨어져 가지고 이 푸드뱅크에 가서, 어, 식료품을, 어, 챙겨 와야 되는 이제 그러한 경우들이 발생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통계적으로, 어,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제 푸드뱅크를 이용하던 분들이 계속 이용하는 것도 있지만 그 전까지는 이제 이용하지 않다가 새로, 어, 이용하는 비율도, 어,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점들이 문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많은, 어, 가구들이 지금 한계 상황에 지금 봉착을 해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영국이, 어, 상대적 빈곤층, 그러니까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이러한 비중으로 따지면 더 문제가 커요. 그러니까 상대 빈곤층 같은 경우는 천백삼십만 명 정도까지도 이제 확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회의 많은 부류가 이 상대적 빈곤층으로 지금 돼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아동 같은 경우에 보면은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 이르는, 근로 연령 같은 경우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여기에 속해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국에서도 이것이 지역적으로 또 나뉘는 것도 좀 문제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북쪽 지역 같은 경우는 산업도 지금 몰락해 있는 상태고 특별하게, 어, 새로운 산업이 등장하지도 못하고 있다 보니까 주로 영국에서도 좀 빈곤한 지역들은 북쪽에 이제 몰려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식량 위기, 어, 식량 불안정 계층들이 북동쪽, 북서쪽 이런 지역에 지금 많이 몰려 있다라고 이제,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종적으로 봤을 때도 보면, 어, 어떻게 보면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것처럼 이제 아프리카 계열, 그러니까 흑인 계층들이 이러한 비중이 더 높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것들은 다 식료품 가격의 이제 급등에 따른 이제 그러한 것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실제로 화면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비교적 안정적이었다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식료품 가격이 이제 치솟게 되는 거죠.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올해 들어서는 지금 상당 부분 지금 안정세를 보이고 있어서 좀 낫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문제는 뭐냐? 이 어린이들이 잘 먹어야 되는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요 시기에 그러면 잘 못 먹은 친구들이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는 어, 이걸 역전할 수 있을 만큼 잘 먹을 수 있겠느냐? 그렇지 못할 가능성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이것이 오 년 후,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에 다시 키를 재보면 더 줄어든 그 전 세대, 세대보다도 더 힘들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점에 대해서 보면 상당히 안타까운, 어, 그런 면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든 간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어, 영국에서 이제 설문조사를 해보면 전체 성인 중에서 사십오 퍼센트, 거의 절반 가까이죠. 절반 가까이가 생활비 증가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이 퍼센트 같은 경우는 식료품비를 부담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근데 우리는 그거 아니면 딴 거라도 대체를 할 수가 있는데 영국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돈이 없어서 쩔쩔 굶어야 되는, 어, 그러한 상황들이 점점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씩 완화는 되고 있습니다만, 어, 하루 종일 아무것도, 어, 못 먹었다라고 답하는 비중도 지금, 어, 한때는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다가 지금, 지금도 한 오 퍼센트대에 이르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어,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더 영양학적으로 큰 타격을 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영국의 상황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것들은 어린이 지금 이제 만 오 세면 아직 취학 연령에 이제 막 돌아, 도달하기 직전이죠. 어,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문제를 낳지만 그 전 세대, 지금 학교를 다니는 이 세대에 대해서도 지금 여러 가지로 문제가, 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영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급식을 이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나라 같은, 어, 전부, 어, 무료 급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은 지난 뭐 십 년 전 이천십 년대를 전후해서 사회적인 큰 논란을 겪으면서 무상급식이 그냥 원칙으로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잘 살던 못 살던 그냥 다 무상급식이에요. 그래서 이게 십몇 년 진행되다 보니까 이제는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 안 합니다. 당연한 거지. 어, 국가가 당연히 의무 교육, 학교 다니는 애들한테 밥 주는 게 당연한 거지 라는 게 철칙이 됐어요. 근데 지난번에 프랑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유럽 국가에서도 우리나라와 같이 모든 학생들에 대해서, 어, 국가가 부담을 해서 무상으로 급식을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영국 같은 경우도 무상급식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자기들이 유상으로, 어, 비용을 납부를 해야 됩니다. 과거에는 무상급식이었다가 이것이 여러 가지 제도 변화에 따라서 좀 바뀌었는데 무상급식을 받으려면 일정한 요건을 충족시켜주면 이제 지자체, 뭐 교육청 이런 당국에서 부담을 해가지고 이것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preschool meal 그래가지고 에프에스엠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어, 몇 가지 조건들을 충족을 시키면, 어, 여기에 대상이 돼요. 그러니까 뭐 부모 소득이 낮다든지 당연히 이제 소득 기준서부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실제로 보면 이 영국의 학생들이 이 에프에스엠을 신청하는, 어, 이 비율이 지금 급속도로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어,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이 통계를 집계한 이후에 가장 높은, 어, 비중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보면은 이천육 년 이후에, 어, 지금 이제 높아지고 있다라고, 제일 높은 시기를 겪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학생들 중에 영국에서 학교를 다니는, 즉 그 국가가, 국가나 지자체가, 어, 여러 가지 수업료를 부담해주는, 우리로 따지면 공립학교죠. 근데 영국은 퍼블릭 스쿨이라고 그러면 이게 오히려 이제 사립으로 또 넘겨질 수 있으니까 좀 복잡한 면이 있는데, 어쨌든 국가가 자금을 대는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분의 일이 무상급식 대상이다. 즉 그만큼 빈곤계층이 증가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것이 지역적으로 보면, 어, 큰 차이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봤을 때 얼마나 많은, 어, 지역에서, 어, 무상급식을 신청하느냐를 보면 높은 지역, 낮은 지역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높은 지역 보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지명이 몇 개 있습니다. 어, 맨체스터 축구팀으로 유명하죠. 근데 사실 맨체스터 같은 경우는 경제적으로 상당히 지금 어려운 그러한 지역이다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맨체스터에 다니는 학생들 중에 사십사 퍼센트는 무상급식 대상이다. 즉 돈이 없어서 급식비를 내기가 어려울 정도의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잘 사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내에서도 잘 사는 동네, 못 사는 동네 격차가 이제 매우 크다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무상급식을 해서 열심히 밥 먹고, 어, 뭐 밥의 종류는, 어, 똑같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밥 먹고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되는데, 당연히 이 무상급식을 신청하는 친구들이 학업에 의욕이 있겠어요? 어, 학교에서 점심 한 끼 먹는 거 가지고 힘나서 공부할 수 있겠습니까? 공부 못하죠. 그러니까 학업 성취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 정확하게 이 비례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학업 성취도와 무상급식을 신청하는 학생들 간에 차이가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상급식 아니고 내 돈 내고 밥 먹는 급식을 먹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기준 이상의 학업 성취도를 올리는 비율이 칠십이 퍼센트에 비해서 급식을 무상으로, 어, 빈곤층 같은 경우에 보면은 사십삼 퍼센트 비율이 꽤 크죠. 근데 이것도 재밌는 점은 뭐냐면은 대도시 같은 경우, 런던 지역 같은 경우 보면 무상급식이냐 아니면 내가 돈 내고 급식을 먹느냐, 요 계층이 상대적으로 그래도 갭이 줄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준상으로 보면은 무상급식 대상이 되지만 뭐 주변 지역의 뭐 서포트 이런 것을 받을 수 있는 여건들이 돼 있는 지역의 학생들은 그래도 학업 성취도를 유지하는 데 비해서 그렇지 못한 지역의 학생들은 당연히 학업 성취도가 낮다라는, 음, 당연하지만 씁쓸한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영국이 어쩌다 이렇게 됐느냐라는 궁금증이 드실, 드실 텐데, 실제로 영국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대처 수상 때 큰 어떻게 보면 사회가 완전히 송두리째 뿌리가 뽑히는 것 같은 이러한, 어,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서부터 여러 가지로 그것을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하고 하는 시기를 거쳐와요. 그러면서 지역 공동체, 그 다음에 지자체, 국가가 서로 역할을 나눠가지고, 어, 하는 나름대로의 모델이 정착이 됐는데, 이것이 이천팔 년에 다시 한번 큰, 어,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이후에 그 문제를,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국 정부는 이제 긴축 정책을, 어, 채택을 하게 됩니다. 즉, 그동안에 너무 방만하게 재정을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고 이것이 국가적으로, 어, 좋지 않은 결과를 나타냈다라고 이제 결정을 내리게 됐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예산 삭감, 그리고 그 예산 삭감이라는 것은 대부분 이러한 그동안에, 어, 알게 모르게 지역을 떠받쳐 오던 여러 가지 어린이 센터라든지 지역 센터라든지, 그러니까 그 돈 백 퍼센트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그 돈을 통해서 지역의, 어, 자원봉사라든지 여러 역량이, 어, 결집이 되면서 그 마중물 역할보다 몇 배, 어, 돈을 그 쓰는 것 같은 효과를 내던 이러한, 어, 지역의 아동센터, 커뮤니티 센터들이 큰 타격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대다수, 특히 뭐 맨체스터라든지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더 큰 타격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완전히 붕괴를 이제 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어쨌든 이 지역에 가면, 어, 학교 끝나고 이 동네 가면 같이 모여서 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뭐 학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질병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언도 해주고 그 다음에 뭔가 더 좋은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그나마 경로들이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붕괴가 되다 보니까 빈곤층 가-, 가구에 있는 어린이들이나 학생들은 그대로 타격을 이제 받게 됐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영국 정부가, 어, 경기를 국가 재정을 제대로 운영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결정한 긴축 정책이, 어, 아이들의 키를 깎아먹고 여러 가지로 미래 세대를 더 옥죄는 이러한 현상으로 나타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영국 사회 전체적으로 극단적인 양극화 추세가 더 심화되고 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던 복지사회 영국의 모습은, 어, 상당히 지금, 어, 안 좋은 쪽으로 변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복지사회가 됐던 아니던 어떻든 그래도 어린이들은 잘 먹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 정말 못 먹어서 키가 줄어든다. 어, 영국 어린이들이 못 먹어서 키가 줄어든다라는 사실은 상당히 놀라운 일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른, 어, 충격적인 모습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참 이야기를 하면서도 마음이 씁쓸하네요. 어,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음, 상당히 화도 나고, 어, 그렇습니다. 어떻든 오늘은, 어, 키가 작아지는 영국 어린이 그리고 그 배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작고 잡다한 지식이라도 그것들을 절대 무시하지 말라. 나는 그건 되게 긍정적이고 그런 지식들을 연결해서 말 그대로 위즈덤이잖아요. 정말 현명해지고 뭔가 남들하고는 좀 차별화된 그러한 관점 그리고 그러한 비전.
책을 사랑하고 배움을 마다하지 않는 당신을 위한 곳. 삼프로와 교보문고가 만나 위즈덤 칼리지 시즌 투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투자와 경제, 국제, 심리, 예술, 테크, 도시, 과학, 창의, 그리고 미래. 삶의 격을 높이는 아홉 가지 지혜를 함께 나눕니다. 위즈덤 칼리지 시즌 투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